그래서 잊어버려, 잊어버리고 넌 네 새끼들한테 잘하면 되잖아. 그게 보가품이야. 전혀 몰랐죠. 애가 고생한다는 것도 모르고 힘들게 산다는 것도 모르고 아빠가 일이 잘 안 돼서 널 너와 떨어지게 된 거 진짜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그 죄책감을 지금도 갖고 있고 지금 그 죄를 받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내가 남들처럼 살았으면 학교도 다니고 교복도 입어봤을 거고 내 꿈 이룰 수 있고 그랬을 텐데.
기억하는 것조차 두려운 어린 시절의 아픈 상처. 그 절망의 끝에서 얻은 소중한 나의 가족. 이제는 못난 엄마, 못난 아내가 아닌 당당한 모습으로 행복을 찾고 싶다.
참 저렇게 어린 나이에 그것도 애를 둘씩이나 너무 힘들었겠어요. 어떻게 보면 같은 엄마로서 참 대단하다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서 정말 대책 없는 상황이 돼버렸잖아. 난 저거 보다가 진짜 또 깜짝 놀란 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까 라면을 끓여서 주던데.
저희가 형편이 안 되다 보니까 아이에게 이유식이라든지 뭐 분유라든지 그런 좋은 살 돈이 없어서 그래도 이거라도 어떻게 먹여야지 영양 보충을 하니까 그래서 이거라도.
그렇지.
첫 아이 가진 게 16이었으면은 임신 사실이 본인한테도 굉장히 큰 충격이었을 거 아니에요.
처음에는 정말 어떻게 키워야 되고 이걸 누구한테 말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서 막막했는데.